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하는 전원 속 기독사관학교 이끌라 삼일팔 기독사관학교를 소개합니다. 이끌라 삼일팔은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속 길리고 훈련된 삼백십팔 명의 용사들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사 년 내가 이제 너에게 새 일을 행하리라 라는 성경의 큰 음성 속에서 교육 선교의 비전을 품고 방과 후 영어교실로 시작, 이천십육 년 삼월 십팔 일 정식 개교하였습니다. 이끌라는 교회, 학교, 가정이 함께하는 쉐마 교육을 하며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토대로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교육을 합니다. 이끌라의 교육과정은 크게 다섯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영성훈련, 지성훈련, 글로벌 인재, 공동체 훈련, 자연탐구. 영성훈련. 이끌라가 추구하는 교육 이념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신앙교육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예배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 암송을 통해 영적 가치관을 바로 세워갑니다. 또한 고향 교회를 지켜라, 성령을 체험하라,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라, 민족의 지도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자들이 되라, 교회에서 걸레를 들 수 있는 믿음을 가져라 라는 다섯 가지 비전을 제시하여 신앙의 기초를 세우고 있습니다. 지성훈련. 이끌라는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 스스로 학습량을 계획하고 실행하여 자기주도적인 힘을 기르고 방학 때는 자기주도 학습 강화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조과학 캠프를 개최하고 전문 강사진을 초빙하여 올바른 창조론적 가치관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 이끌라는 민족과 세계를 품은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수준별 원어민 수업을 진행합니다. 해외 비전 트립을 통해 꿈의 무대를 넓히고 영어 페스티벌을 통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공동체 훈련. 이끌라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서로 협력하며 조화를 이루는 공동체 일원으로서 사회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합니다. 자연탐구. 이끌라는 숲체험, 텃밭 가꾸기, 등산 등의 활동 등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합니다. 시대적 정신을 가진 글로벌 리더 양성. 말씀이 일하시는 성령적 가치관이 확립된 인재 양성. 성령이 역사하시는 영성과 지성을 갖춘 인재 양성. 존중과 배려, 순종의 인격적 삶을 배운 인재 양성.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성과 지성과 인성의 사람을 배출하는 이끌라 삼일팔 기독사관학교로 여러분의 자녀를 초대합니다. 이끌라 삼일팔의 특별 장학금 제도는 부자녀 장학금, 세자녀 장학금, 동홍천교회 성도 장학금, 목사 선교사 자녀 장학금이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이끌라 삼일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